음. 아, 니키타! 아, 렉 걸려. 쇼. 죄송합니다.
보이스 체인저 목소리 꺼진 듯한 목소리가.
<coughs> 어, 나 근데 그거에 안 좋은 추억 있어. 옛날에 게임하다가 발로란트라는 게임을 하는데 내가 목소리가 이, 이상하잖아. 아니, 목소리가 좋잖아. 어떤 한 사람이 나한테 욕을 하는 거야. 너 씨발 목소리 왜 그래? 이러는 거야. 에? 내 목소리가 왜? 이러니까 <laughs> 보이스 체인저 꺼라 막 이러, 이랬었나? 더라 헬륨가스 처먹은 목소리라. 아니 나 헬륨가스 안 개새끼야 <laughs> 이러고 욕하고. <laughs> 아 그니까 아, 짜증났어 그때.
왜냐면은 뚝배기를 끼면은 데미지가 반감이 되기 때문에.
음.
나 대, 다리 분질렀으니까 죽여 죽여주실?
네, 어디에요?
그 권총 소리 나
어디야?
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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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씨발! 어 나를 왜 죽여?
어?
어?
왜?
나를 왜 죽여?
왼쪽이라고?
아니 왼쪽이야.
미안해!
아니
미안해! 미안해! 아, 나 뒤로 간 줄 알았어.
아니
이거 헤드셋이 구려서. <laughs> 아니, 죄송해요.
아니 <laughs>
<laughs> 다 갖다 줄게.
좀 좀 어지럽네.
미안해요.
비밀 미션 성공.
아이고. 그러면 이제 저 나갈게요, 그냥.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죠?
음, 맵, 맵네.
잠깐만. <laughs> 아니.
치카의 팀킬 상세 브리핑.
팀원 아이템이 더 맛있지 뭐.
아니, 아니라고. 아니, 나는 급해서 쌌어요. 죄송해요.
그게 뭐가 있어서 캐문데 씨.
아니, 놀랐어요. 아.
그리고 그 섭탄 좀 해주실래요? 엄청 불편하거든요.
<laughs>
어, 빵발 뭐야 이런 거. 어? 물도 안 먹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어?
아, 갑자기 사람이, 사람이 톡식해졌는데.
물도 안 먹고
<laughs>
뭐 하는 거냐고.
이상.
빨리빨리 저기 다 준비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뭐 굶어 죽을 일이 있어?
아, 죄송해요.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toxic한 사람이 아니었는데. 뭐가 도대체 toxic하게 만든 거냐고.
아니.
네가 팀킬해서
네, 저, 저 나가는.
<laughs>
만든 거잖아.
근데 의외네. 사플은 잘하네 걔.
그거 아세요? 눈이 퇴화되면 청각이 <laughs> 괜찮아진다는 것을.
음? <laughs>
<laughs> 내가 색적은 조금 하자가 있을지 몰라도 <laughs> 눈이 퇴화되다 보니까 청각이 좀 좋아졌나봐. 해마님 어디 계세요?
아! 아, 하지 말라고! 아, 어디냐고! 아!
옆에 있잖아. <laughs>
아, 어디!
<laughs>
<laughs> 아, 진짜 하지 말라고요.
미치겠다. 음, 음, 맛있네.
아.
음. 토끼인 줄 알았네.
어! 진짜 니마. 진짜 이러면 나 진짜 팀이고 나발이고 이런 거 없어요. 니마 여기는 여기는 어, 내 심장이 벌렁벌렁거려. 여기 전쟁터예요. 미쳤나봐 이 사람. 아니, 아니 정신 나가봐. 아니, 귀신 들렸어?
<laughs>
아니 아니 미쳤나봐. 내가 나 탄식을 먼저. 아씨. 아.
왜 왼쪽 딸깍하면은 움찔거리는 게 개웃기네.
아 누르면 소리나는 장난감 들켰네.
절로 옮겨야 되는 거 아니?
예. 아 근데 어, 너블님 아 잠깐만.
저 왔습니다.
너저 뭐야?
안녕하세요.
야, 너구리도 왔는데?
어?
뭐야?
뭐지?
씨발 뭐야? 아.
아니
야, 미친 새끼.
그냥 자러 가셔.
죄송해요. 너블님 죄송해요.
자러 가셔.
야, 너브라, 너 도태됐어.
너블님 죄송해요.
뭐라고?
너, 너 도태됐어, 너브라.
아이 뭐 하루 이틀이요. 아우. 아이 뭔데 지금 가?
아니
자러 가세요.
아이 뭔데 지금 가면 돼?
너브라, 근데 아직도 준비 안 했냐?
아 갈게. 기다려 봐봐.
하고 있을게.
아우 깜짝이야 씨.
아니 죄송 아니 죄송 아니 어, 어떡하냐?
저희 어디 갑니까?
오 피엠씨로 처음 와본다.
그런데 파밍 하시죠. 아니 보급 불러?
불러 불러.
어, 저 어디?
싸움 함 해?
근데 여기가 좀 안 좋긴 함. 스나 스나 맞기 딱 좋아가지고 여기가.
음.
저 중앙 쪽으로 왔음. K 창고.
어 뭐야 씨발. 어.
어 뭐야?
죽였어 설마? 진짜로?
어?
죽였어 설마?
<laughs> 죽인 것 같은데.
어 나 죽였어.
아. <laughs>
와우.
왜 죽였어?
레전드.
아니 밖에서 씨발 욕소리 존나 나는데 갑자기 옆에 사람 벌써 나가지고 바로 쐈어.
오케이 괜찮아. 야스퍼스가 날 죽였어. <laughs>
아니 진짜 밖에서 욕소리 나고 나서 발소리 바로 개 뛰어와가지고 바로 반응했어. 진짜 미안.
아 괜춘 괜춘.
나가야겠는데?
진짜 독택이 탐났던 건 아님 진짜로. 진짜. 오늘 님도 한 번 했다며. 어.
어어 응. <laughs> 그건 진짜 실수였긴 한데.
너구리의 매일매일.
미안해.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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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있는데 깨웠잖아.
괜찮아요. <laughs> 어, 어 그거 맞긴 해.
해물 치킨 너겟 윙봉이요? <laughs> 씨 무슨.
<laughs>
<laughs>
광대 좋다.
아니 너무 목 파티 같은데.
아 이번 소목장 맛없네.
Assemble.
나 쌤들 저는 가고 있습니다. 전 안 차긴 했습니다.
저기 털었나? 저 사격장?
안 털었음.
사격장 제... 아! 어 놀라라!
응?
어 미친! 어 사격장에서 스, 스나 있는데 어 깜짝이야. 헤드 맞았어요? 아 무릎 아파라.
어?
응? 죽었음?
헤드 맞았다고?
네 죽었습니다.
어?
헤드 한 방에 죽었습니다.
어? 사격장에서?
네 사격장에서 죽었습니다.
아니야 사격장 아니야 이거 왼쪽 라인 왼쪽 라인이야.
아 아닙니다. 사격장에서 죽었습니다 저는.
어, 어,
아, 아 너블님이 죽이셨네요.
그러니까 님이 사격장에서 죽었고.
예 괜찮습니다.
어. <laughs> 아니 왜?
저 혹시 뭔가 잘못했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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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존나 멀리서 도트로 그냥 턱 했는데 이게 갔어.
<laughs> 당연히 가지, 이 자식아.
그 헤드를 맞추면 당연히 가지 않을까? 야
아니
아 나 씨발
원해야지.
뭐
미친 새끼인가? 아니
이건 거리 거리댕감 없어 이 새끼야.
어.
그만 죽여.
아니 나 아니
죄송해요 제가. <laughs> 제가
아니 나 미친놈인가?
레전드긴 하다 너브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너구라 잘 가라.
그만 죽여도 돼.
야 레전드다.
아니 나 제발 제발 내 거 클립 한 번만 봐줘. 내가 맞출 생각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진짜. 와.
빨리 화해하자.
<laughs> 대박이다 너브라.
자, 니가 니가 챙겨서 줘.
어 내가 챙길게.
이발. 너브리 시무룩해졌다.
아 나 시무룩한 게 아니라 이 병신이 다 깝깝함 내가.
도태돼서 이렇게 매우려는 거네.
개 똑같긴 해.
놀라가지고 무릎 부닥친 게 더 아파.
아 씨발 여기 있는 걸 때린 거 죽인 거야?
아니 존나 개말도 안 되는 걸 맞췄다니까 진짜로?
응.
<laughs> 미친 새끼네 이거.
아 이거 이건 이건 아, 신이 날 버린 거야.
와 어떻게 이것도 맞췄냐?
아니 이건 빗 맞춰 줄만 했어.
아니 개멀리 쏘잖아 아까. 뭐야 이거.
아니 씨발 팀원한테 총구를 들이밀지 말라고 이 새끼야 좀.
아, 아, 아 미안 미안.
아니 쏠 거면은 하체를 쏘라고. <laughs> 왜 왜 대가리를 쏘냐고.
그래. 헤드라인 맞춰두고 맞춰두고 씨발 쏘는 게.
일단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너구리 돈 가져왔어?
음 넣었어.
<laughs> 너구리 텐션 하락했는데?
<laughs>
기분 개다운돼. <laughs>
<laughs>
아 총 가져다 주신다고 하셨나?
예.
<laughs> 아, 왜 그래? <laughs> 그럼 저 러그만 입고 가면 돼요?
예, 러그는 바닥에 까는 거고요.
위로금 너 치즈 너불 치카 화해해.
리그요.
아, 리그.
너불이 지금 이 대 빵.
<laughs>
압도 중.
개웃기네.
너불이 피지컬 발산 중.
똑같다 그냥. 저거 두 번 죽이는데 필요한 총알 단 두 발이었다는 거임. 진짜 씨발 개 짜증나네.
어. 진짜? <laughs>
미안해요 님들.
미안하다 꼭.
알았다고?
알았다 꼼.
괜찮다고?
자꾸 저 사람은 그 착한 척 하거든? 가면 좀 부수자.
오케이, 한번 부수자, 한번 부수자.
내가 운이 나빴지 뭐.
아, 내가 운이 나빴지.
냥냥냥냥냥. 이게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근데 난 뭐 이게 원래 먼저 싸기긴 해.
맞긴 해.
그 이제 노홍철식 잘못해놓고 난 쓰레기야! 난 병신이야! 이러면 뭐라 못한다고.
아니, 저렇게 하는데 왜 거기다 대고 어떻게 하냐고요. 그래 맞아, 너 쓰레기야, 죽어 이럴 순 없잖아. <laughs> 아니
했네. 표독한 지집에.
음.
그러니까 골라 골라
<laughs>
본 본심 나왔네.
치카님 그렇게 아팠는데 왜 이렇게 toxic함?
음.
아니 무슨.
오늘 약간 좀 뇌가 다들 녹은 느낌이야. 아주 재밌어.
오늘 빨리 가야 돼 이건. <laughs> 이 파티 계속 진행되면 이거 위험해.
음.
오늘은 아닌 것 같아.
어.
내일도 있는 게 레전드네.
아 진짜 레전드.
이거 나올 때 문 닫고 오시면 됨. 저 퀘스트 아무도 못 깨게 해야 돼 저거.
<laughs>
인정. 뭔데?
야, 나가는 길이 어디냐?
<laughs> 씨,
와우.
아, 여기다, 여기다.
너 일 층 내려와봐. 여기 여기.
와우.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너블쿤!
찾았어, 찾았어.
씨발 또 레전드 갱신!
자, 다음 피싱 기어 너구리 거.
일평집에서 길 잃어버리기.
영자! <laughs>
이거 어려운 거야, 어려운 거야.
아니, 아니, 일로 가. 아, 이거 어려운
어,
영!
거야, 이거 어려운 거야.
어려운 거야.
우, 우측으로 와도 돼, 우측으로 와도 돼.
근데 점프맵 잘하면은 할만해.
아자!
영차!
지금 별로 안 와도 되는데.
<laughs> 고인물이 하는 건 다 따라하고 싶어.
앞에 검정 색깔 보이면 저일 거임.
너불아 알았지? 검정 색깔은 우리 팀이야.
<laughs> 넌 하얀색인데 너만큼 넌 적팀이야?
<laughs>
<laughs>
난 너 바로 앞에 있지. 어.
아, 그치, 그치.
저 맨 뒤에 있어요.
너불이가 대답을 안 한다. 죽고 싶나 보다.
<laughs>
내가 잘못했어.
어, 카피, 카피.
<laughs>
어? 초록색 불 들어와 있다.
오케이, 그러면은 저기 앞에 배 보이죠? 저기 갔다 오세요. 나는 퀘 하고 옴. 저기.
오케이.
너블님 뒤에 있는 거 저예요.
<laughs>
저, 저예요, 저.
오케이.
네, 저 주유소 쪽에 있어요.
아, Scav 이제 세 마리 남았어요. 아까 두 마리 잡아갖고.
오.
오.
너보라 어떡하냐. 차이가 막심하다.
어쩔 수 없지. 쏠게요, 치카님.
안돼!
<laughs>
그만 쏴!
<laughs>
그만 싸.
<laughs>
나 여기까지 할래. 나 힘들어.
다들 가시나요, 그럼?
아, 일단 갈 때 나도 같이 가야겠다 이거.
네, 오케이,
아아아.
<laughs> 이거 이거 아 이거 치카님이랑 둘이 남으면 진짜 내가 녹아 이거.
오케이. <laughs> 아, 뭔 소리야! <laughs> 그러면
아 남봉이 안 갈 거야 근데.
아, 두 시간 사십 분.
안 깼냐 내가?
남아줘.
그럼.
우리의 희망, 우리의 핸섬 가이.
어, 근데 아우디까지만 깨야 돼요, 너블님.
너 흉측한 맵이야. 그 우리 해마님 없으면 못 깨.
너 너마티엘 칠액 듀오에 합류해라.
<laughs>
어, 마티엘의 칠액이. <laughs>
칠액, 칠액.
아니
아니 뭐.
칠액 어감 또라이인데?
미쳤냐고.
아니 봉우양 안 한다고?
나 힘들어.
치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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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먹 다니실? 돈 좀 벌어놔야
저 좋아요.
와 이거.
될 거. 어제 나도 채워 넣었거든.
<laughs> 어제 비난 양파 삼십만 원.
음.
뭐?
와 씨.
와 진짜 난 씨발 하루 종일하고 그냥.
근데 심한 말 마렵긴 해. 치카님 하는 거 보면.
<laughs>
상처 안 받을 수 있어요.
상처 안 받을 수, 네, 있어요.
Ну, начало дня уже
치카님.
네.
неплохое.
치카님 게임 못하는 사람 아니야.
네.
근데 치카님은 본인이 게임을 잘한다고 믿고 있는 게 화나.
아니, 아, 아니에요. 진짜 아니. 아니, 그거 아니에요. 그냥 준, 이 정도면 준수한 편 아닌가라고 생각.
어, 이게 문제라고. 당신 그 정도 아니지만 진짜 그 정도도 아니야.
<laughs>
아니, 나는 좀 평범 축에는 속하는 줄 알았죠.
매우 오만하다.
어딜 그걸 본인 입으로.
아, 죄송해요. 안 할게요, 이제.
음, 난 그 정도.
공파폴라.
약간 이런 마인드.
아니에요. <laughs>
음.
근데 맞잖아.
어지럽다.
실프 너블 짜누와
마잡자누 실프 유양과 동급하든
아, 아니라고,
동급이거나 그 이상.
그 이상이라 밸런스
그거!
<laughs>
진짜 아니라고요, 그거.
망한다고 크.
그랬나? 아닌데.
근데 난, 난 진심으로 게임을 하면서 난 나보다 치카님이 타르코프를 잘한다 생각했거든?
나는 에이스 크크크크크크크.
음.
근데 이게 둘이 남아보면 이 진짜 아님.
<laughs>
오늘 내가 물론 두 번 죽였긴 했지만.
이제 안 그래야지.
멀티태스킹이 안 되시고요, 본인은.
아, 그 맞아요.
하지만 치카님, 저 치카님 게임 잘한다 생각해요. 그 정도가 아닐 뿐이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뉴비치고 여자 스트리머 치고 잘하는 편 아닌가라는 생각은, 예, 멀리 멀리 far away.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난 그 정도 아니다. 어, 난 그 정도가 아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어깨 진짜 많이 눌렸어. 겸손. 너블님 어디에요?
저요?
음.
저 빨간 조명. 어두운 조명 아래.
치카님
네?
길이라는 걸 외울 생각이 없는 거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어?
오.
음.
오.
여기 아니에요?
오.
<laughs> 불나는 곳.
어. 아!
이걸 왜 치는
아, 이거 환, 이거 환상의 길치 어떡하면 좋음?
아! <laughs> 잠깐만요. 금방 가요. 여기다.
썰매 오는 중임?
응.
길 잃었, 길 잃었어, 이 사람.
아, 썰매예요, 저.
나 썰매 이거 뭐야 이거 나 만났던 거 님이네 그럼. 나 뒤에 있음. 이거 님임?
네.
<laughs> 저 대답 존나 빠르네. 응, 글로 쭉 가면 됨 치카님.
응.
와우. 어떻게 판단 하나하나가 레전드냐? 치카님? 칭찬?
아, 쏘고 싶은데 진짜 죽을까봐 참는다.
당신은 짱이랍니다.
<laughs> 아니, 나 속은 거잖아.
길을 외우라고 본인이.
아니,
아니면 그 좌표 그거라도 써.
다른 길로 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다른 길로 가는 줄 알았어요. 그럼 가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아니 좌표 그거 왜 안 쓰냐고.
그건 까오가 떨어지잖아요.
<laughs> 확실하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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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저 먼저 갑니다.
네.
<laughs> 어디 있어? 왜 안 와? 아 오고 있네 저기.
근데 난 그 좌표 그거 쓰고 나서 타, 이
무빙 무빙.
일부러 안 썼거든요.
탈생이 바뀌었어. 우리 파밍 실력 에이스한테 뭐라 하지 마라.
아 오케이.
너 그러다 큰 코 다친다잉.
아니, 아니 이거 괴롭힘이야.
아니 계열받네. 그냥 길은 어 이쪽에 하고 내가 찾아주고 어?
아니, 반대로 말해줬잖아.
그리고 살라드는 살라드는 지가 먹고.
너브라, 너브라 스스로 길 찾으면 까오가 떨어지시는 분이슈.
<laughs>
나중 부탁할게.
아 오케이.
아니, 아니라고.
내, 내, 내 잘못이긴 하네 이건. 그러니까 무장 준비를 해야 된다고.
응.
일단 육해부를 뛰어.
음. 반동? 상관없음. 단발로 죽인다는 마인드.
<laughs>
<laughs> 권총 보급런 가실?
빤스 비우고 권총 보급런?
응.
좋은데요? 그러면은 그러면 저 눈치 안 볼게요 이제부터.
오케이. 언제 눈치 봤어요? 근데?
존나 봤죠.
아, 거짓말하지 뭐.
오늘 두 번 오늘 두 번 죽였는데 눈치 안 봤겠어요?
아. <laughs> 거짓말.
<laughs> 씨발 다라이들 봐라.
이 치트원어트는 선생님이랑 남봉님만 가면 도파민을 찾으러 떠납니다.
여기 근처인갑다. 여기 근처다. 잠깐만.
이게 탱크 아니야? 여기 근처가 아니라? 이건데?
붙이고 튈까요 우리? 님 뭐함?
아하.
이거 진짜예요?
<laughs> 아하. 아, 이제 여기서 나가면서 보급 한번 뿌려보고 못 먹으면 죽는 거고 먹으면 좋은 거고. 어때요?
그죠 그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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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죠.
어, 켠 김에.
오 앞에 지우레
<laughs> 와, 저분 심장이 두 개시네. 잘 뛰신다.
하나인데요?
<laughs> 어!
<laughs> 네, 그, 그 거기서 기다리세요. 그쪽 쓰면 될 그쪽에 쓰면 될 것 같으니까.
오케이, 여기서 쏠게요. 어우씨. 아, 이거 어그로가 상당한데? <laughs> 나 여기 숨어 있어야겠다.
저 주스 하나랑 파인애플 주스 하나 있는데 우리 둘이 이걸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어, 탈출구 앞이라 괜찮을지도?
인정. 님 근데 위치 어디?
어, 저, 잠깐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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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봤음? 뒤에 있음 뒤에. 점프 왼쪽 점프 좀만 더 왼쪽 점프.
아, 보였다, 보였다, 보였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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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죠.
난 식물이다.
언제 와요 니마?
십 분 걸린대요. <laughs> 이거 일 분 한 번씩 물어볼 거지?
어떻게 알았지?
<laughs>
그럼 우리 여기서 이장집에서 만나는 걸로.
나 이장집이 어딘지 모르는데.
그럴 것 같아서 얘기했다 이 양반아. 지도를 좀 봐!
<laughs> 아니! 아까 해줬잖아! 내, 내비게이션!
그냥 같이 후딱 먹을까요?
예. 와, 맛없어. 와.
왜 이거 맛있는 거? 이거 아 삼클이네. 와 아니
어!
아니 이거 맛대가리 수준 왜 이래요?
이거 맞아요?
치카님 유난히 손이 빠르네요 오늘따라.
네. <laughs> 아니, 뭐가요, 뭐가요? 빨리 도망가죠?
음, 뭐 없네. 아니 생각보다 맛대가리가 너무 없는데?
그러니까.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나오긴 했네. 아유.
짜짜짜.
해봅시다.
네, 내일 봅시다. 취향이 남아. 스캠은 <laughs> 돌려야지. 응.